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삼 일 일요일, 현재 시간 공여덟 시 삼십육 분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
<coughs> 안녕하십니까. 전국구 온달 장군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. 어, 어제 저는 문경 집에 와서 어, 십 피짜리 금호 타이어로 뒷타이어 네 짝과 앞타이어 두 짝을 삼십팔만 원에 교환을 하였습니다. 어, 카드로 하게 되면은 십 퍼센트를 더 주어야 한다고 얘기해서 그냥 현찰로 삼십팔만 원 주고 교환하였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한, 한 삼만 킬로 이상은 더 탈 수 있는 타이어, 타이어라고 봐도 되는데, 겨울철 홈이 깊지 않아서 미끄러지고 수막 현상이, 어, 제설 작업하고 나면은 물기가 많지 않습니까? 그게 수막 현상 때문에 미끄러지기 때문에 타이어를 교환하였습니다. 음, 제가 어제 그 김천서 팔만 원 받고, 아, 대구에서 팔만 원 받고 김천을 오는데, 서대구에서 병목 구간입니다. 병목 구간인데 차가 하나 들어가고 하나 나가고 하나 들어가고 하나 나가고 이렇게 하는 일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어, 오 톤 덤프 트럭입니다. 제가 호루를 좀 높게 쳐가, 물건은 없었는데 호루를 높게 쳐가지고 이제 우측 깜빡이를 켜고 이제 진입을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앞차 보내주고 또 이제 제 차 차례가 돼가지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덤프 트럭이 바짝 붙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리고 제 차례니까 이제 들어가는데 뭐가 뒤에 다 있는 느낌이 딱 났습니다. 그 백미러로 딱 보니까 정말이지 오 톤 덤프 트럭에 살짝 백미러에 닿았습니다. 그런데 제가 들어갈 무렵에 제가 옆눈질로 보니까 제가 들어가는데 거의 다 들어왔을 때 백미러 저 오 톤 차가 들어와 가지고 부딪힌 겁니다. 제가 부딪힌 게 아니고 오 톤 차가 부딪힌 겁니다. 그래도 이제 병목 구간에 끼어들 때는 끼어든 사람이 잘못이니까 일단은 차 가쪽으로 세워놓고 봤죠. 그랬더니 오 톤 덤프 트럭에서 백밀러 있잖아요. 백밀러 유리가 깨졌답니다. 부딪혀서. 아, 그러냐고 그러면서 십만 원을 요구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십만 원, 왜 십만 원이냐, 이제 백밀러 가격이 십만 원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, 아, 이제 자초지종을 따졌죠. 한 대가 들어가고 이래. 근데 그 사람 말도 맞습니다. 안 비켜주고 싶으면 안 비켜줘도 되는 게, 어, 그 운전자들 그건데, 자기는 차선으로 가고 있고 나는 병목 구간에 들어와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데, 덤프 트럭이 제가 거의 다 들어왔을 때 부딪혔기 때문에, 아, 이건 들어, 다 들어왔을 때 부딪혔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도 들어온 차가 잘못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. 그래서 깨진 유리를 한번 확인하겠다고, 오늘 깨졌으면은 내가 교환하겠다고 해가지고 딱 보니까 유리가 깨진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겁니다. 이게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, 유리가 금방 깨지면은 깨끗합니다. 먼지가 하나도 안 묻습니다. 그런데 깨진 지 오래되면은 먼지가 많이 묻습니다. 딱 보면서 내려와서, 아저씨 이게 깨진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 이런 식으로 사기칩니까? 경찰 부르겠다고. 딱 그때 아저씨 됐어요. 그때부터는 역전된 겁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화물차 모으는 사람끼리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, 어, 어제 어, 돈 벌 데가 없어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려고 그러냐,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그 사람이 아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면서 가는데, 제가 그 번호판을 하나 사진을 찍어 놨습니다. 일부러. 그리고 뒤에 따라가면서 사진을 찍어 놓고 가는데, 뒤에서 막 쫓아가다 보니까 그 차, 어, 뒷번호가 로프에 또 가려져 있는 겁니다. 하나. 아예 번호 하나를 가리게끔 딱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것도 불법이거든요. 신고할까 말까 하다가 신고하지 않았는데, 우리 화물 기사분들 순간순간 대처를 잘해야 됩니다. 아, 물론 저 돈을 변상해 달라고 할 때 무조건 변상해 줄 게 아니라 이게 언제 깨졌는지 확인을 하고 어, 그렇게 해야 되지 무조건 변상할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엄청나게 그 화물기사를 뭐라 그랬는데, 제가 뭐라고 뭐라 그랬냐면은, 요즘처럼 어, 벌어먹, 벌어먹고 살기 어렵다고 인간성이 왜, 어, 있다고냐고, 이게 깨진 지가 얼마나 됐는데 지금 와가지고 나한테 부딪혀서 깨졌다 그러냐고, 어 이러면서 상당히 많이 뭐라 그랬어요. 저도 그때 격분해 가지고 그런 사기를 보면은 좀 제가 야마가 돕니다. 야마가. 그래서 진짜 어디 부석진대 갔으면은 내가 발라버렸을 겁니다 아마.
옛날 얘기 하자면은 좀 그렇고, 그런 사람들 제대로 임자 못 만나서 그런데, 임자 제대로 만나면은 구석진 데서 그랬으면은 아마 어제 찍소리도 못하고 아마 작살 났을 겁니다. 화물기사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 이 양심 없는 기사들 너무 많습니다. 음. 어, 어제 토요일, 토요일이라 그거 하나 오전에 대구에서 공차로 올라오기 그냥 그래서 그 물건 하나 김천에 실어다 주고 문경 오니까 한 열두 시 반 정도 됐더라고요. 열두 시 반, 한 시 그 정도 돼가지고 타이어 교환하고 어, 머리도 좀 깎고 뭐 물건도 좀 사고 저녁에 돼서 온천에 가서, 문경 온천 좋습니다. 문경 온천 가서 온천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어머님하고 식사하고, 아무튼 이 우리 어제 저녁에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우리 화물 하시는 분들이 단가 낮추는 거는 주요 원인이고, 또 너무 급하게 물건 잡는 게 제가 보기에 참 안쓰럽습니다. 먹고 살기가 그래 빡빡한지, 먹고 살기가 빡빡하면은 조금만 여유를 가지면은 그렇게 안 되는데, 진짜지 좋은 단가 나오면은 얼른 잡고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. 그렇지만 터무니없는 가격 나오면은 잡지 마세요. 백 킬로미터 움직이고 한 시간 반 운전하고 일, 이만 원 남을 것 같으면은 백 킬로미터에 육만 원이 뭡니까? 기름값 이만 원 빼고 톨비 어, 빼고 감가상각 빼면은 한 이, 이만 오천 원, 이만 원 남습니다. 이만 원도 안 남을지도 몰라요. 그런 거 가지고 움직이다가 사고 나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니까 움직이지 말고, 단가 백 킬로미터면 최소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, 십만 원 이상은 나와야지 움직이지. 안 그러면은 그냥 앉아서 쉬는 게 훨씬 낫고, 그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.
막 콜바리들 막 여기 다니고 저 다니고 막 움직입니다. 그러다가 한, 어, 한 이십만 원 손에 쥐었다가 집에 가서 계산해 보면은 기름값 빼고 감가상각 빼고 뭐 빼고 하면은 하루에 십만 원도 못 버는 사람이 태반이에요. 왜? 마진을 생각 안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자동차는 어떤 분은 그 휴게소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, 어, 차량을 되게 자기는 아껴서 탄답니다. 키로수를. 저는 지금 칠월 달부터 현재까지 키로수가 몇 킬로냐? 어, 구만 오천이백팔십일 킬로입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유월 이십구일부터 현재까지 탔는데 이렇게 많이 탔습니다. 한 달에 적게는 제일 첫 달은 이만 킬로 좀 못되게 타서 팔백만 원 벌었고, 두 번째 달은 만 오천 킬로 못되게 해가지고 한 천만 원 벌었고, 세 번째 달부터는 한 만 킬로 약간 넘게 타가지고 한 천삼백 정도씩 지금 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기름값이 얼마나 드냐? 기름값은 한 백오십에서 이백, 톨비 오십, 오십 정도 이래 덜 들어, 들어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, 어, 저같이 많이 운전 안 하시려면은 좋은 단가 움직이고, 저도 아주 좋은 단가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저는 한번 실으면 쭉 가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제 스타일대로 운전하는데, 그렇다고 장거리 뛰는데 절대 낮은 단가 안 잡습니다. 오늘 일도 이십오만 원이면은 휴일날 안 움직였을 건데 사십만 원 준다고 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거제가만 오늘 일이 끝나겠죠. 그러면 그 김해 누님 집에 가서 하루 자고, 어, 내일부터 또 열심히 부산, 부산 출발해서 열심히 움직여 볼 생각입니다. 벌써 저번 주 화요일 날 저의 수금은 다 끝났는데, 이번 주는 설도 끼어 있고 명절 보너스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, 어, 금요일까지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볼 생각입니다. 자, 화물기사분들 화이팅 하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